마음이 아파요. 구백오십오 번 봅시다. 어, 만족시키지 않는 A값은 모두 K뿐일 때, 이게 영보다 작은 부분이 K 빼놓고는 다 돼야 돼. 그지? 그럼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요? 이렇게 그려져야 돼. 영보다 작은 부분에 K 빼놓고 전부 다가 돼야 돼요. 그렇지? 이것을 만족시키지 않는 X의 값은 오직 K뿐일 때. 그래요? 그러면 이 이차항의 계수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음수가 되겠습니다. 즉 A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X축하고 이, 이 그래프하고 교점이 K밖에 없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무엇을 중근으로 갖겠습니다? K를 중근으로 갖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무엇으로 해도 되냐면 판별식 D가 영이다 라고 해도 돼요. 판별식 D가 영이니까 짝수공식 이용할게요. 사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영이에요. 즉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어떤 값만 되겠습니다? 그렇지, 양수의 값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를 대입했더니 얘가 이제 중근 찾아줄 수 있어. 마이너스 사의 x 마이너스 사, 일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음. 그래서 이 K값은 또 뭐가 돼요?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거는 그냥 내가 그냥 빨리 해버렸어요. 너희들 대입해서 바로 할 수 있지? 어, 그 다음 봅시다. 음, 오늘 할 게 많아. 중간에 뭐가 불을 안 부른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구육이 봅시다. 실수가 되도록. 실수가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루트 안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같은 거 확실해요? 같은 거 확실해요?
네.
어, 확실해요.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차 그래프가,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붕 뜨거나 접해야 합니다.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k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네요. 그러면 너희들이 이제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인가? k 마이너스 육, k 플러스 이. 이거 나 그냥 내 이렇게 마음대로 해도 돼? 인수분해. 어, 그러면 이 범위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 이 부분이 되겠지? k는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거 내 마음대로 해도 돼요? 어, 너 자체적으로 알아먹었지? 인수분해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예요. 그 다음 봅시다. 너무 빨라? 아니지? 계산 그 정도는 너희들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어, 이거는 우리가 했잖냐. 잠깐만. 구백육십삼 번 나 모른다.
주먹이에요, 주먹.
몰라요? 이거 한번 찾아볼까? 우리 배웠던 거 한번 찾아봅시다. 저 친구 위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음, 찾아볼게요. 어딨냐면 복습하세요 좀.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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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할 때라는 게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줬어요? 부등식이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이 차 부등식이 아니네요. 그러니까 a가 뭐가 될 때? 이 차 계수가 영이 될 때랑 영이 안 될 때로 나누어서 생각해줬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이 문제도 똑같겠네요. 부등식이라는 얘기만 있네요. 그러면 이 이 차항의 계수가 뭐가 될 때랑? 영이 될 때랑 영이 아닐 때 나눠서 처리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어. 그러면 m이 뭐가 될 때? 일이 될 때. 첫 번째. m이 일이 됐으면 삼이 영보다 크네요. 오 이때 되네. 그렇지? 성립하지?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m이 일이 아닐 때. 그러니까 이 차항 계수가 영이 아닐 때예요. 그러면 얘가 영보다 큰 형태가 되려면 어떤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냐면 이제 너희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오! 얘밖에 안 되네. 오케이? 그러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습니다. 라는 거예요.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로 묶었더니 엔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습니다. 일, 사니까 m의 범위는 뭐부터 뭐까지? 일에서부터 사까지. 근데 무엇을 포함해 주세요? 일을 포함해 주세요. 저번 시간에 너 시험 볼 때 이거 너희들 많이 틀렸잖냐. 그랬으면 복습을 좀 해보고. 아시겠어요? 복습. 안디 물어봤냐? 안디 일부러? 확인차? 그건 아니야? 몰랐어? 애매했어? 대답하기 싫어? 흠. 봐봅시다. 구육칠! 마음이 좀 아파요? 똑같은 문제네. 그렇지? K가 삼 대입해볼까요? K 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성립하지 않지? 어, 성립하지 않으니까 맞아요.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어. 그 다음에 K가 뭐가 아닐 때 이제 삼이 아닐 때 해봤어요. 삼이 아닐 때 해봤더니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이야. 영보다 큰 부분이 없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케이 마이너스 삼이 음수가 돼야 되고, 이게 첫 번째지. 이차항 계수가 음수가 돼야 돼요. 두 번째 판별식 D가 뭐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짝수공식 이용합시다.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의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어, 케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네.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부등식을 그려봤더니 일, 삼에서 만나네요. k는 일보다 삼보다. 근데 지금 봐봐. 일보다 삼보다지. 우리가 첫 번째 이 조건에서 했고 두 번째, 두 번째 이 조건에서 했단 말이다. 오케이? 이 조건에서 할 때 지금 k가 삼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여기서 뭐 빼줘야 돼요? 삼보다 작다 빼줘야 돼요. 그래요? 근데, 근데 두 번째 조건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란 말이야. 결론은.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해결했는데 두 번째에서 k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해줘야 돼? 이 두 조건을 합쳐줘야 돼요. 어, 두 조건을 합쳐줬더니 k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 문제 좀 잘못 만든 것 같지? 아무튼 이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응. 나눠서 계산을 하는데 마지막에 이제 조건을 다시 합쳐줬더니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지? 오, 이런 문제는 풀이를 잘 봐야겠다. 그지? 구백칠십일 번. 이거 풀이를 잘 봐요. 풀이를. 풀이를 잘 봐야지. 오케이. 구백칠십일 번 봅시다. 다음 시간에 너희들 숙제 가져오면 그, 어, 숙제를 내지 않냐. 어, 내면 오답까지 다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어, 못, 못 오는 친구는
다음 주에 시험 봐요? 저요.
다음 주에 시험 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그, 오늘 이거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 끝까지? 별로 안 되잖아, 지금. 별로 안 되네. 음, 별로 안 되잖아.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무조건. 오늘 진도도 안 나갈 거예요. 오케이? 이것만 할 거고, 진도 안 나간 얘기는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녹음되고 있었잖아요.
어?
녹음됐어요.
이게 이제 끊기고 다시 촬영이 되는 거니까 몰라. 저 사람들도, 본 사람들도. 너희들밖에 안 보지.
아, 등에 증인.
<laughs>
귀가 몇 갠데.
봐봅시다. 기가 막혀요?
귀가 몇 갠데.
<laughs> 봐봅시다.
제 귀가 막혔네요.
봐보자. 내 귀가 막혔어. 미안해. 봅시다. 영부터 삼까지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보는 것보다 에프엑스가 지엑스를 뺀 거, 얘가 영보다 크도록 라고 바꿔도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 뺄게. 빼봤더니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해봤더니 이걸 빼 빼 빼 빼 빼 빼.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 이놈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이야, 이거 인수분해 된가? 해봅시다. 일, 이, 일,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a 플러스 일이랑 이에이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a 플러스 일하고 이에이 마이너스 오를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가운데 게 나온가? 아, 안 나온다. 그렇지? 안 나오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강력했는데 안 나왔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합시다. 얘가 항상 커야 된대. 그래요? 봐봅시다. 어쩔 수 없지. 어떤 범위에서? 영하고 삼 사이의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이 그래프가 항상 영보다 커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함수를 그려볼 거예요. 이 함수를 그려봤더니 에프엑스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네요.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근데
음.
음, 지금 내가 잠깐 고민하는 게 이 부분을 설명할까 말까 잠깐 고민했는데 안 할게요. 우리가 A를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해줄게. 나중에 다른 방식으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이 문제를 풀려면 당장 축이 결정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축이 축이 어떻게 있을 때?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세 개로 나눠야겠지. 그러니까 축이, 그러니까 x는 P, x는 a가 축이에요. 축, 축을 기준으로 나눌 거예요. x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영하고 삼 사이에 있을 때, 등을 양쪽에 넣어버릴게. 세 번째, a가 삼보다 클 때로 나누어서 처리할게요. 오케이? 이 범위로 나누어서 처리할 건데, 우리가 a가 영보다 작으면, a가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나, 작아요. 그러면 영 대입했을 때 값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다 양수로 나오지. 이 범위에서 양수로 나와야 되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아, 여기다가 이 그래프가 영보다 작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러면 뭐에서? 양수 파트에서 다 영보다 큰 형태로 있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이게 핵심인 거야. 그러면 가장 작은 값 영을 대입했을 때 이 값만 영보다 더 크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래요? 어. 이 작은 값을 대입해서 처리해 볼 건데 영을 대입해 봤더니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인수분해 대결은 일, 이, 일, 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건데 a 플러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얘가 영보다 커요. 부등식을 그려봤더니 마이너스 일이랑 이분의 오를 지나치는데 영보다 큰 범위가 이 범위가 되는 거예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a가 뭐보다 큽니다? 이분의 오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래서 여기 이 범위에서 만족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다는 것만 있어요. 그렇지? 항상 기준이 되는 범위에서 범위를 찾아줘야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는 첫 번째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습니다. 라는 게 나왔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축이 뭐하고 뭐 사이에 있을 때 영하고 삼 사이에 있을 때 이런 그래프가 될 때예요. 그러면 얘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겠지. 항상 위에 있으려면, 위에 있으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해볼까? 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판별식 d를 구해봤더니 짝수 공식 쓸게요. 어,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사에이의 제곱이 사라지고 육의 이 플러스 십이 영보다 작아요. 즉 a는 뭐보다 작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보다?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범위에서는 성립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공통된 범위가 없잖아. 이 범위에서는 성립하지 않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삼보다 클 때 해봅시다. a가 삼보다 클 때. a가 삼보다 클 때 해봤더니 이 경우는 삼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야겠지? 그렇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 범위에서 다 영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삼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면 되는 건데 삼을 대입해 볼까요? 삼 대입 에프 삼 구했더니 십팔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예요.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십오 에이 플러스 십삼. 오케이? 그럼 얘를 이제 인수분해 해봤더니 얘가 이제 어, 일, 일, 이, 일, 십삼. 마이너스 마이너스네요. 오케이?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십삼. 얘가 영보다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a는 뭐보다 작냐면 일보다 작거나 a는 뭐보다 크냐면 이분의 십삼보다 커요. 오케이? 응. a는 일보다 작거나 a는 이분의 십삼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공통된 범위를 찾아주면 a는 뭐보다 크겠습니다? 이분의 십삼보다 더 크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a의 범위는 이거 이거나 이거일 거예요. 오케이? 어, 내가 지금 이렇게 풀었는데 복잡하잖아. 복잡하지? 다른 방식으로도 한번 풀어볼게요. 오케이? 어, 다른 방식으로 혹시 풀린가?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 그러니까 그 다른 방식은 어떻게 바라볼 거냐면 이렇게 바라볼게요. 어, 봅시다. 이게 좀 지울게. 지워도 되지? 지워도 되지? 어, 지울게요. 아예 이걸 이항시켜 생각하려니까 너무 복잡했다라는 거야. 그럼 애초부터, 애초부터, 애초부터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두 개의 그래프가 있어요. y는 지엑스라는 그래프가 있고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그럼 에프엑스가 더 위쪽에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영하고 삼 사이에서. 아, 이거 갖고 따지기 힘드네요. 다시 바꿔. 이거 따지기 힘들어. 다시 바꿔. 그러면 이제 여기로 갈게요. 지금 요거 보이지? 요거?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여기서부터. 얘부터 시작할게요. 그럼 혹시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이야! 이거 에프엑스로 쓴 친구들은 미안해요. 바꿀게요. 에프엑스라는 기호가 있잖냐, 이미. 에이치엑스로 바꾸세요. 미안해, 이거. 음. 아래도 에이치엑스로 바꿔줄게요. 어, 얘를 어떻게 해석하겠냐라는 것은 이거예요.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될까라는 고민을 해봤어요. 꼭지점 좌표는 a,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돼요. 그래요? 그러면 이게 x좌표고 이게 y좌표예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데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요. 오케이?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마이너스 오를 지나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냐면 지금 여기 위에 있어요. 이 직선 위에 있어요. 꼭점이. 꼭점이 이 직선 위에 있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꼭점이 여기 위에 있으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꼭점이 여기 위에 있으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잘 봤더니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왔다 갔다 하는 A 값에 따라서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기를. 음. 근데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뭐라고 했냐면 영부터 삼까지 항상 파란색 부분이 위에 있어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요? 응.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얘가 방금 전에 뭐 한다고 했냐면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 했거든. 얘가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있으면 움직이죠, 무조건. 어. 뭐 할 때요? 이. A가 영보다 작으면서 A 값이 영보다 작으면서 영을 대입했을 때 더 위에 있을 때예요. 에프 영이 양수일 때예요. 오케이? 그리고 축이 사이에 있을 때는 굳이 안 따져도 돼. 항상 밑에 있을 거거든. 그지? 영보다 항상 밑에 있을 거야. 근데 얘가 어느 순간 내려가면 이차 함수가 이렇게 올라올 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럴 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를 한 게 A 값이 삼보다 크면서 이전보다 더 위에 있을 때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 가운데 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려서 너희가 고민해 볼 수 있으면 가운데 게 어차피 성립한 A 값이 없었잖냐? 기억나요? 어? 양쪽에 있었잖냐? 양쪽 값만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래프로도 판단해 볼 수는 있어요. 오케이? 음. 그냥 해본 거야. 그 다음 봅시다. 오, 여기서 좀 질문해야 되네. 어, 오 분 쉬었다 하는데 일단 질문.